안녕하세요. 저녕그림입니다. 오늘은 디저트를 하나 그려볼 건데요. 체리가 올려져 있는 타르트를 그려보겠습니다. 어, 조각으로 되어 있는 걸 그릴 거라서 동그랗게 안 그리고 삼각형 형태로 그려볼게요. 우선 기본 틀을 먼저 잡아주면 그리기 쉬우니까 이렇게 간단하게만 체크해주고 체리 형태도 위치 어느 정도 잡아주고, 아무래도 음식이고 빵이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너무 일자로 쭉 긋는 것보다는 약간 울퉁불퉁한 게 더 자연스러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형태에 대한 부담감도 크지 않다는 거. 기본적인 틀에다가 이제 조금 더 자세히 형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부서진 부분도 그려주고, 반짝이 같은 경우에는 어, 남겨주면서 칠해줘야 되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여기는 하얗게 남겨질 부분이고요. 반짝이를 스케치하지 않고 바로 색칠하면서 남겨줄 수도 있지만 실수로 모르고 다 덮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스케치를 해놓고 채색에 들어가시면 실수를 안 할 확률이 더 많겠죠. 또 반짝이 남겨주고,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터치만 살짝 내줄 거고 크게 묘사할 부분은 없고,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윗부분이기 때문에 이 윗부분을 중점으로 지금 스케치를 한 상태거든요. 우선 가장 밝은 부분인 이 부분부터 한번 밑색을 칠해주고 여기 밑에 부분 칠해주고 그 다음에 체리 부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은하게 칠할게요. 쓱쓱쓱 발라주세요. 얘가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칠해야지만 정확하게 경계선이 구별이 되거든요. Raw umber랑 burnt umber 섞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은 울퉁불퉁한 게 더 자연스럽다는 거. 너무 날카롭게 삐죽삐죽하게 그리면 빵 느낌이 오히려 안 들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하지도 않게 해서 burnt umber를 조금만 더 섞어가지고 어둡게 만든 다음에 묘사를 해주는 거예요. 살짝씩만. 체리 색깔이 우선은 맛있어 보여야 되니까 최대한 채도가 예쁜 색으로, 채도가 높은 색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갈색 쪽으로 간다든지 그러면 좀 칙칙해진 그런 체리를 그리게 되니까 그러면은 별로 맛있어 보이는 그런 타르트가 될 것 같지 않거든요. 최대한 체리 색깔은 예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Permanent Red Vermilion 사용하고 이제 이 체리 안에서도 좀 어두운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부분은 이제 보라색 계열이랑 갈색 계열을 살짝만 섞어서 조금 더 어둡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부분도 진행해 볼게요.
밝음이 있고 어두운 부분이 있으니까 어두운 부분을 이쪽 면을 한 번 더 칠해주고 왼쪽은 약간 밝게 해주고 오른쪽은 살짝 어둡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빛을 약간 넣어주면은 조금 더 입체감이 생기거든요.
어, 하이라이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하얗면 좀 어색하니까 부분적으로 좀 덜 밝은 부분도 있고 완전히 밝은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뭐 덮어줄 때는 살짝 덮어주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, 반대로 좀 밝게 표현을 했어야 됐는데 좀 덮어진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은 붓으로 닦아내기도 하고 아니면 흰 물감을 이용해서 어, 밝음을 조금 더 살려주는 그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덮어주고 울트라마린이랑 반다이크 브라운을 사용해서 그림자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체에서 왼쪽을 밝게 하고 오른쪽을 조금 더 어둡게 했기 때문에 그림자도 빛 방향을 일치를 시켜주는 게 좋겠죠?